여보 왔어? 어, 고생했어? <laughs> <laughs> 그렇지.
오, 좋다. <laughs>
새 카메라 샀습니다. <laughs> 오즈모 포켓 3.
오, 우와.
뭐 이것저것 하니까 한 900 들었네요. 배송은 한 2주 정도 걸렸나요? 오늘 사람 많죠, 뭐.
네, 사람 엄청 많아.
이제 우리 와이프는 이제 제 여름이 끝날 때까지 계속 경주에 있을 겁니다.
지금 방학이다. <laughs>
아, 날씨 좋네요. 지금 이제 장마 끝나니까 이제 햇빛이 뜨겁네요.
어.
근데 올해 경주는 비가 별로 안 왔어요.
아, 배고파.
배고파?
네.
지금 바로 뭐 먹으러 갈까? 태국 음식?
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와이프가 와서 제일 먼저 먹고 싶은 게 태국 음식이래요.
와. <laughs>
경주 왔으니까 여보 뭐 하고 싶어?
아, 더워요.
오늘 주말인데 뭐 하고 싶어?
오늘 쉬고 싶어요.
<laughs> 야, 뭐 맨날 쉬었는데 뭘 또 쉬어.
<laughs> 어, 덥다.
아, 와이프 오니까 좋네요. <laughs>
<laughs>
오빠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자기야.
에, 어, 땀 많네.
응? 땀 많아.
어, <laughs>
집 청소 깨끗하게 해놨어.
잘했어.
<laughs> 설거지도 하고, 음식물 쓰레기도 버리고, 이제 방을 좀 닦아야 돼.
<laughs> 빨리 가.
응, 다 거기 있어.
1, 2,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오늘 저희 무열 왕릉 왔습니다. 네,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음,
장마 끝나가지고 엄청 더워요. 여보야, 오늘 날씨 죽었지?
음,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덥네요. 생각보다 그냥 무덤만 있네? 그지? 여보, 이건 더 크다.
어,
아까 우리 좀 전에 김유신 장군 묘 갔다 왔는데, 와, 거기보다 훨씬 커요, 여기가.
음. 와, 너무 예쁘다.
나무?
어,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예요, 뭐.
음.
오늘 7월 21일인데 이제 진짜 여름 시작입니다. 다음 주 오빠 이럴 때 죽었다 이제. 와, 더워가지고 땀 엄청 흘리겠다. 아직까지는 별로 안 더웠어요, 경주가. 이제 장마 끝나고 이제 진짜 더위죠. 경주가 참 살기 좋은 게 비도 많이 안 오고 차도 별로 안 막히고 갈 데 많고.
역시 비싸고. <laughs>
카메라 바꿨더만 확실히 좋네요.
와, 예쁘다. 카메라.
오케이.
와.
디테일 M. 요번에 돈 좀 썼어요. 우리 카메라 업그레이드 좀 하고, 예. 한 100만 원 좀 더 들어갔네요. 엉덩이 같지?
<laughs>
아, 뭐 먹고 싶다고?
순두부찌개.
아, 이 더워 죽겠는데.
<laughs>
<laughs> 뜨거워 죽겠는 순두부찌개를. 아.
매운 음식 먹고 싶어.
그거 근데 안 매워. 맵진 않아, 솔직히 그 순두부찌개가. 매워?
아니요. <laughs>
응.
그럼 뭐 냉면?
응. 냉면? 꿈득. 냉면 맛있지. 냉면 싫어? 밀면.
괜찮아.
한 먹었잖아, 여보. 여보, 이렇게 더울 때는 시원한 음식 먹어줘야 돼.
응.
응?
아, 여기 오후에 가야지.
응.
지금 누가 <laughs> 여기 와.
<laughs> 진짜 우리밖에 없다, 야.
엄청. 안녕하세요.
회사 동생 돌잔치 왔습니다. 베트남에서 결혼식을 했는데 한국에서 아직 결혼식 안 해갖고, 예, 지금 돌잔치로 대신합니다. 애가 생겨갖고 결혼식을 못했어요. 아, 날씨 엄청 덥네요. 요즘에 제가 영상을 못 올린 게 엄청 바빠요. 그리고 뭐 촬영할 기운이 없어요. <laughs> 이제 한 3주만 더 바쁘면은, 예, 좀 한가해지니까 또 그때 찍어야죠. 아, 지금은 집에 오면은 그냥 자기 바빠요. 힘들어갖고. 여보야.
네. 왜? <laughs> 안녕하세요. 아,
어이.
안녕하세요.
우리가
우리 첫 손님이요.
애기 사진이네요. 근데 이거 한복 입으면은 더 예쁠 것 같아. 엄청 덥지.
아, 왜 검은 옷을 입었대?
인사해.
더 덥게?
인사하자.
더 덥진 하지.
그다음에 왼쪽이 안녕.
인사줘.
짜봐.
<laughs>
장인어른 그리고 장모님. 장모님 오늘 옷 이쁘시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승아 생일 축하로 왔다. 박수 세 번 시작. 박수 안 치신 분은 축하로 안 오신 건가요? 다시 한번. 좋습니다. 그럼 우리 승아 너도 입장할 때 박수랑 함성 웃으면 된다. 박수 두 번 시작. 아유, 좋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식사만 하러 왔다. 박수 한 번 시작. 예, 식사 맛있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집중 부탁드리고 이제 저 앞에 딱 집중해 주십시오. 또 예, 관계가 되겠습니다. 관계가요?
직장 동료입니다.
직장 동료. 우리 삼촌에게 선물 먼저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부터 드립니다. 박수! 좋습니다. 예. 아유, 좋습니다. 예, 박수. 박수 한번 주셔야죠. 예, 자, 이렇게, 예, 좋습니다. 예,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계속, 예, 오시는데요. 네, 할머니 같아요. 네. 자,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 옆에 계신 미모 여성분하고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네, 다시요. 옆에. 자, 다음은 우리 승아의 첫 번째 생일 축하하는 시간을 붙여주시면 돼요. 자, 불 붙여주시겠습니다. 불어주세요. 축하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친구, 네, 가장 열심히 한 친구, 선물 받으셨군요. 예, 자, 그러면 이 친구에게 먼저 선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자, 이런 선물 드렸고요. 자, 이어지는 순서, 돌잔치의 메인 하이라이트. 훌륭한 가수, MC해주고, 라이브가
많이 먹어.
딸내미가 공 하나 붙여달란다, 용돈에. 간만에 먹는.
아, 그래요?
자, 어떻게, 예, 음악 가주시고요. 아빠를 먼저 가실까요? 엄마를 먼저 가시죠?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승아가 판사복을 잡았습니다. 판사, 변호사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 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도 건강해서 우리 아빠, 엄마에게 효도하는 승아로 자랄 수 있게 한번 손 들어달라 하니까 막 지금 표정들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예, 이제 박수 치는 거 요거 한 번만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우리 승아의 첫 번째 돌을 위해서 어렵게 가수 한번 39번? 39 맞으시죠?
안녕. 저기 삼촌 촬영 중이야.
이거 39번이요. 지금 이마에 붙이고 있잖아요, 제가. 39번. 잘 보이게 이마에 붙이고 있습니다. 39번. 예. 이러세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 말고요. 종이. 예, 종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삼촌, 예. 이리 오시고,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 좋습니다. 네. 우리 삼촌, 예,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게요. 대한민국 표준 사이즈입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예. 제가 한 175점 되는데 우리 사장님 한 180점 되시죠? 아유, 똑똑하시네요. 예, 자, 우리 동생 어떻게 되시죠? 동생, 우리 승아 오늘 첫 번째 생일인데 동생이 생겼습니다. 알겠습니다. 삼촌이 주시겠죠? 우리 삼촌이 우리 승아한테 멋지게. 네. 자, 계속해서 대망의 1등 상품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엄마, 여기 제일 비싼 거랬죠? 얼마짜리 있죠? 13만 7,800. 뭐, 아마 이거 뭐, 아마 무독됐네요. 예. 자, 오늘 누구랑 왔어요? <laughs> 예, 엄마랑 아빠랑 왔겠죠? 아빠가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둘 다 박수 한번 주세요. 똑똑해요, 똑똑해요. 이리 오세요. 계속 들어가. 네. 그럼 아저씨가 찾아갈게요. 자, 우리, 부끄러워가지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에게 선물 증정하도록 할게요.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예, 좋습니다. 이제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승아야 생일 축하해 머리 위로 하트 해주시고, 자, 준비해주시고, 하나, 둘, 셋, 승아야 생일 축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식당 왔습니다. 여기가 경주엔 이런 데가 많아요. 이렇게 바베큐는 아닌데 이렇게 텐트 쳐놓고 먹을 수 있는 식당들이 좀 몇 군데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뭐 그냥 숯불은 아니고 그냥 저 부탄가스예요. 그냥 후라이팬이고, 오늘 저기 우리 한베 커플 세 커플 모여가지고 밥 먹기로 했습니다. 보니까 뭐
근데 시원해요. 에어컨 있어서 엄청 시원해요.
에어컨 있어갖고 좀 시원해요. 이렇게 아담합니다. 에어컨도 있고요. 그냥 일반적인 그냥 불판이고, 예. 여보 오늘 많이 먹어.
네. 운동했어요. <laughs>
<laughs> 오늘 몇 시간 했어?
1시간 반 했어요.
1시간 반?
네.
많이 했네.
<laughs>
이제 여름에도 한 3주만 더 일하면 끝입니다. 열심히 했어요, 올해. 올해 지금 그래도 벌써 한 2,000 벌어놨으니까 좀만 더 하면은 거의 한 3,000 가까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석 달 동안. 아, 빡세게 했습니다. 올해 또 유난히 더워서 바빠요. 일이 엄청 많아요. 오늘 토요일인데 저 1시에 퇴근했고 내일 일요일도 출근해야 됩니다. 아파요, 아파.
여기 아저씨 여기요.
위야?
여기 시원해.
에어컨도 있잖아.
어? 머리 잘랐어? 야, 새 머리 봐.
머리 잘랐네.
Hai mắt không em?
햇빛이 나왔어 아니야?
머리 dễ thương vậy.
Tại là gì đó em thấy Sơn Hà này là em coi phim thấy
Ui, hai đứa.
커플 머리를
cắt cùng luôn.
Ui,
했대.
머리 이쁘네.
mắc cười vậy.
잘 잘랐네.
염색도 했어.
잘 어울려.
Ai cắt cho vậy?
Trời ra tiền <laughs> cắt gì mới ra tiệm gì á.
<laughs>
Sunga Cooper.
뭐 없지? 여기 다 여기 원래 시스템 돼 있었어.
안녕하세요.
삭가야겠다.
Ui, nhìn mắc cười.
Dễ thương không?
Ê, nhà này tấu hề được á, hôm bữa chồng thì mất răng, hôm qua thì Xuân Nga cắt tóc, giờ đến mẹ cắt tóc.
승아야.
<laughs> Sao sợ?
Đang gán ghép cái ông mà hôm trước em kể cho chị Yumi á.
Được chưa?
Ý là bà Yumi nói bà Yumi rồi, nói với ổng là có con ấy, xong ổng cũng ok, em nói không vấn đề gì, xong nói Yumi rồi là Yumi đang lập nick Kakao Talk để nói
승아
Nói chuyện.
chuyện, nhưng mà xui sao lập quả không được, xong em mới hỏi là ông đó có xài Facebook không, xong
안녕.
Không, nhưng mà dễ thương á, kiểu ngố ngố nhưng mà ngố dễ thương á. <laughs> Sao mà còn hoang mang vậy?
trời ơi, bản sao à? Chắc là thấy cầm cái camera sợ đó.
Anh mở quạt đi.
오케이, 오케이.
Nóng quá vậy sao tắt quạt kìa. Ồ.
삼겹살,
Miếng nước đi.
Bản sao của mẹ.
항정살.
Không, em là bản sao của nó hút trước. <laughs>
Ôi, kẹp tác dụng rồi này.
Em tính để Sơn Nga ở nhà rồi nhưng mà thôi em thấy nó tội quá. Tại là mai đang tính là cho bà ông bà ngoại giữ.